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플펀드에서 기술 총괄을 맡고 있는 강대성 이사입니다. 저희 피플펀드는 2015년도에 서울에서 설립된 P2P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이고요. 국내 최초로 은행과 통합 운영되는 P2P 금융업체입니다. 대출자는 제1금융권 은행 대출을 지점 방문 없이 모바일과 인터넷으로 편하게 가능하고, 투자자에게는 대출에 투자하면서 자금을 은행을 통하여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플펀드는 대출을 받은 사람과 이들에게 돈을 빌려줄 사람을 직접 연결해주는 P2P 금융 플랫폼입니다. 타 업체는 대부업을 통해서 운영되는 방식이지만 저희 피플펀드는 은행과 협업하는 구조로 대출과 투자 자금 관리를 은행이 함으로써 금융사고 위험이 매우 낮습니다. 일반적인 스타트업이 부담하기에는 기존 on-premise 인프라 구성의 초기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금융업 특성상 보안과 이중화 구성에 필요한 인프라 장비를 구비해야 되지만 on-premise 환경에서 이걸 구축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됩니다. 물리적 인프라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기술팀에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많은 초기 투자 비용을 들이지 않고 간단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인프라를 테스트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축을 고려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국내 클라우드 업체를 고려를 했었는데 국내 클라우드 업체들은 레퍼런스가 충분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 리스크를 감당할 수는 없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레퍼런스가 충분하고 그리고 오랜 기간 클라우드를 운영했던 그런 제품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도 많이 물어봤었는데 당연히 아마존 웹 서비스를 이용해야 된다고 그렇게 추천했었고요. 또한 저희는 on-premise 환경과 연결될 전용 회선으로 연결할 게 꼭 반드시 필요했는데 그것 또한 AWS에서 제공해줘서 저희는 AWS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피플펀드는 AWS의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를 꼽으라면은 일단 저희는 Direct Connect 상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IDC의 서버가 반드시 필요했고, 그리고 여러 타 기관들과 전용 회선 연결이 필요했는데 AWS Direct Connect 상품은 이것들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가상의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지는 VPC 서비스, 그리고 가상의 호스트인 EC2, 그리고 저희가 가진 파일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S3, 그리고 메일을 간편하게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SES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네트워크와 서버 운영 환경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무중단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subnet과 그리고 이중화를 포함한 여러 개의 서버들의 구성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네트워크 구성과 서버 자원을 on-premise 환경에서 구축했다면 저희는 아마 몇천만 원 이상의 비용을 지불해야겠죠. 하지만 AWS를 통해서 초기 비용 없이 쉽게 구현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하드웨어 스펙을 정하는데 매우 어려움이 있는데, 일단 낮은 사양으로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높은 사양이 필요하면은 간단하고 빠르게 높은 사양으로 변경할 수 있었고요. 이것들은 저희 피플펀드에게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다가왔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으로 인프라 구매부터 설치 작업까지 다 했었다면은 저희는 아마 좀 더 힘든 구축 작업을 했었겠죠. 하지만 AWS는 이 구축 과정에서 잠재적인 문제들에서 저희들을 자유롭게 해줬습니다. 수분 안에 몇 번의 클릭만으로 서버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절약된 시간에 저희는 다른 핵심 비즈니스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AWS에는 개발을 편리하게 해주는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희 최근에 구축 사례로 보면은 모바일 푸시 서비스가 있는데요. 모바일 푸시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직접 서버를 구축할 거냐, 아니면 잘 만들어진 외부 솔루션을 사용할 거냐, 그 사이에서 잠깐 고민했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직접 구축했을 때의 단점은 일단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고요. 그리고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빠르게 대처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마존 SNS 서비스를 이용함으로써 많은 게 해결됐습니다. 즉, 잘 만들어진 외부 솔루션을 사용함으로써 저희 개발 리소스를 많이 절약할 수 있었죠. 즉, 이런 것처럼 아마존 웹 서비스에는 저희 개발 리소스를 많이 절약해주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할 계획이고요. 저희가 1년 후쯤에 저희가 데이터가 많이 쌓이게 되면은 그때는 저희 머신러닝 이용해서 저희 데이터를 분석해 볼 계획입니다.